챕터 칠은 영상에 대한 색 보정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영상에 대한 색 보정을 하기 위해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새롭게 작업을 할 건데 이벤트를 만들어서 작업을 해볼게요. 컬러라는 이벤트를 새롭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서 import, 교재를 이용한 소스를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우리가 색 보정을 위해서 제가 하나 보내드렸으니까 그 파일을 이용을 해 주셔도 좋습니다. 아니면 제 지금 영상을 이용을 하시거나 가지고 계신 영상 아무거나 이용을 해 주셔도 됩니다. 프로젝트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컬러를 이용을 해서 수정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일반적인 영상을 하나 아무거나 갖고 오셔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지금 보이는 영상에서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색 보정을 하고 싶다면 필터, 네모와 네모 누르셔서 여기에서 all 누르셔도 컬러 보드가, 컬러를 누르셔도 컬러 보드가 보입니다. 이 부분은 우리가 세팅에 가셔서 generator에 보시면 지금 현재 컬러 보드를 기본으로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보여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얘도 똑같습니다. 필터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드래그를 하셔서 적용을 시켜서 우리가 작업을 해주셔도 돼요. 실제로 드래그를 하고 나서 video inspector에 보시면 지금처럼 컬러 보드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우리는 원하는 대로 색을 조절하기 위해 세모를 눌러 색상판을 눌러서 우리가 수정할 수 있게 되어 있죠. 만약에 내가 이 방법이 귀찮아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교재를 보시더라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터를 적용시켜서 그 다음에 필터 항목으로 가셔도 되지만 주황색 그림에 해당해서 난 클립을 선택해서 위에 있는 컬러 보드판, 똑같이 있던 컬러 보드판을 눌러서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고 난 뒤에 중요한 거예요. V자를 눌러서 여기에서 컬러 보드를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요. 또는 그냥 값을 이동을 하면 자동으로 컬러 보드가 됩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거는 컬러 보드를 추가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어요. 이렇게 컬러 보드를 하면 우리가 색보정을 할 수 있는 기본 밑준비가 되었다는 걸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